2024년 6월 27일 솔고바이오 차트 분석합니다. 예, 이 주식을 보니까 오늘 거의 하한가 갔는데 왜 개인들이 사죠? 기관은 팔고 개인들이 사요, 꼭 이런 주식을. 근데 이 주식은 문제가 있어요. 시총이 이렇게 작아요. 작아도 뭐 좋은 주식이 있겠지만 시총이 작은 주식은 일단 뭔가 좀 안정성이 떨어져요. 그리고 재무제표를 봅니다. 재무제표 보면요, 2021년부터 적자였는데 적자 폭이 점점 커져요. 2023년도는 적자가 더 커집니다. 예, 그런데 왜 오늘 떨어졌냐? 뉴스를 보니까 감자를 한대요. 이렇게 90% 무상 감자를 한대. 무상 감자는 얘기는 뭐야? 내가 주식 10주 가지고 있다 그러면 한 주로 줄이는 거 아니에요? 아무튼 뭐 90%라고 하니까. 그러니까 이게 주식을 무상으로 줘도 모자랄 판에 뺏는다는 거야, 뺏는다는 거. 이렇게 적자가 계속 이렇게 되면요, 안 좋아요, 안 좋아. 잘못하면 이거 거래 정지되고 상폐돼요. 아니면 무상 감자 발생한다든가, 뭐 전환사채 발생한다든가, 안 좋은 일이 발생합니다. 근데 얘가요, 어제 이렇게 조짐을 줬어요. 이렇게. 저는 이렇게 갈 것 같이 하다가 여기 양봉을 넘어서는 음봉이 나오잖아요. 일단 던져야 돼. 던져야 되는데 손이 안 나가죠. 그래서 이 스탑 로스 기능을 써요. 자동 주문. 예? 몇 프로 이하 손실 나면은 전량 매도 처리되게끔. 안 그러면 이게 손절이 안 돼요. 미련 때문에 안 돼. 이게 우리 있잖아. 아픈 부위 빨리 잘라내야지. 안 그러면 막 썩어가지고 전신이 다 썩죠. 예, 아무튼 여러분들, 주린이 분들 시총이 5천억 이상인 종목 하시고 적자 기업 3년 이상 적자 난 기업은 하지 마세요. 아시겠죠? 이상입니다.